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에서도 현직 교사와 학원 사이 이른바 사교육 카르텔이 적발됐습니다. 수능이나 모의평가 검토위원 출신인 고등학교 교사 3명이 조직적으로 사교육업체에 문항을 만들어 팔다 감사원에 적발됐는데 챙긴 돈이 무려 6억 원이 넘습니다. 안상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 수성구 한 고등학교의 현직 교사인 A씨는 임용 10년 차인 2019년 사교육 업체와 은밀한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문제를 만들어주고 돈을 받는 이른바 문항 거래를 한 겁니다. A씨는 대구의 다른 현직 교사 2명을 포함해 10명으로 구성된 문항 제작팀을 꾸렸습니다. 모두 수능 또는 모의평가 검토위원 출신들입니다. 감사원에 따르면 A씨는 사교육 업체로부터 따낸 일감을 팀원들에게 할당하고 기여도에 따라 돈을 나눴는데 4년간 업체에게 받은 돈은 6억 원이 넘습니다. 이 과정에서 A씨는 배우자와 처남 명의 계좌로 2억 1천만 원을 입금받아 세금을 탈루하기도 했습니다. 감사원은 A씨에 대해 해임 등 징계 방안을 마련하라며 대구교육청에 통보했습니다.
우리 교육청에서는 그 해당 교사에 대해서 감사원에서 그 징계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라서 저희 교육청에서는 처분 절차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 문항 제작 판매에 동참한 다른 현직 교사 2명에 대해서는 교육부 방침이 정해지는 대로 조치할 계획입니다. A씨를 포함해 전국적으로 학원과 문항 거래를 하다 적발된 교사는 249명, 6년 동안 챙긴 돈은 213억 원에 이릅니다. TBC 안상혁입니다.